다음 중 컴퓨터의 인터럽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인터럽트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컴퓨터 내부의 메모리에, 자, 이렇게 작업을 이 순서대로 작업을 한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CPU가 작업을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 순서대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1번 작업, 2번 작업, 3번 작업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행을 하다가, 자, 3번 작업을 수행을 하는 중에 인터럽트라는 것이 발생을 했어요. 자, 인터럽트가 뭐냐면은 CPU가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도중에 예기치 않은 상황 때문에 그 실행을 일시 중단하고요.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도록 제어하는 것을 인터럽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출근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출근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때 그 교통사고라는 것이 인터럽트가 되는 겁니다. 컴퓨터로 보자라면은 뭐 전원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전원 코드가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처리가 안 되잖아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런 예기치 않은 상황, 그것을 인터럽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터럽트가 발생을 하면요. 자, 어떻게 이제 수행이 되냐면은, 자, 수행 순서 잘 들어보십시오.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수행되는 순서가 일단 인터럽트 요청 신호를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인터럽트 요청 신호. 그러니까 인터럽트를 이제 사운드 카드라든지 그래픽 카드라든지 전원 장치라든지 이런 각종 하드웨어에서 발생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운드 카드에서 인터럽트 요청 신호가 발생을 했겠죠. 발생을 한다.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현재 수행 중인 명령을 완료합니다. 그러니까 3번까지 왔죠. 그럼 3번까지는 일단 처리를 해요. 처리하고요. 여기까지 처리한 상태를 일단 기억하고 있습니다. 왜? 기억하고 있어야만 다음에 4번, 5번, 6번까지 처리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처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 인터럽트를 판별합니다. 자, 인터럽트를 발생을 할 수 있는 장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떤 인터럽트인지 판단을 합니다. 판단을 하고요. 그 다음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에 의해서 인터럽트를 처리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운드 카드에서 인터럽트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컴퓨터 내부적으로 아, 이 인터럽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 자, 이 인터럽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라고 합니다. 인터럽트를 처리하는 서비스 루틴이 있어요. 자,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에 의해서 인터럽트를 처리합니다. 그 다음 보존한 프로그램 상태를 복구해요. 자, 조금 전 상태를 기억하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다시 3번 처리하고 그 다음 상태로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처리를 하는 이런 순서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중에 현재 처리 순서를 중단시키고 다른 동작을 수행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게 인터럽트가 되는 겁니다. 현재 작업을 더 이상 수행을 못하는 거예요. 2번 인터럽트 수행을 위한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프로그램이 따로 있다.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3번 하드웨어 결함이 생긴 경우에는 인터럽트가 발생하지 않는다. 자, 사운드 카드, 그래픽 카드, 전원장치 이런 것들이 다 하드웨어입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결함으로 인해서 인터럽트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번이 틀렸고요. 4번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끝나면 주 프로그램으로 돌아간다. 자, 수행 순서 말씀을 드렸죠. 자, 끝났어요. 인터럽트 처리 다 끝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조금 전 처리했던 프로그램으로 되돌아가야 됩니다. 자, 이건 맞는 설명이죠.